<laughs> 원장님 동생이 숨을 못 쉬는데요?
안녕하세요. 피부대장 도블리TV의 도블리입니다. 요즘에 제가 거울을 보면은 진짜 미치겠어요. 얼굴에 그 막 이쪽 부분에 잔주름도 심하고 되게 피부가 요즘 따라 막 늘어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생각을 해보니까 아, 내가 스킨보톡스 할 때가 됐구나, 그래서 그런가 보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스킨보톡스를 직접 받고 보여드리는 찐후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스킨보톡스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면, 우리 보통 피부 관심 있는 분들 이마미간 보톡스 많이 맞잖아요. 그러면 그 해당 부위가 잘 움직이지 않으면서 피부도 팽팽해지죠. 스킨보톡스는 그 팽팽해지는 효과를 얼굴에 얇게 전체적으로 맞는 시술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덕분에 잔주름개선, 모공 완화, 피부결 개선 등 효과들이 있습니다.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스킨보톡스 하면은 일반 주름 보톡스랑은 다르게 표정이 덜 부자연스럽고 어색한 것도 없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자세한 건 원장님께 직접 스킨보톡스 시술 받으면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참고로 스킨보톡스는 통증이 조금 있는 시술이에요. 그래서 시술 전에 마취크림은 필수! 저는 오늘 직접 셀프로 바를 겁니다. 마취크림 가져오겠습니다. 세안했고 마취크림 바를 겁니다. 꼼꼼하게 발라야 됩니다. 네, 마취크림 다 발랐고요. 이제 시간이 없는 관계로 저는 원래 30분 정도는 있어야 되는데 15분만 있다가 바로 진행할 거고, 거의 살짝 얼얼해지기 전쯤에 진행을 할 것 같아요. 아플 거라는 얘기죠. 그럼 조금 이따 뵙겠습니다. 네, 받으러 왔고 마취크림 방금 닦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 스킨보톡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살살이요?
네, 알겠습니다.
잡을 거 줄까요?
네, 오리 내 친구.
자, 시작할게요.
사실 마취크림 별로 안 해가지고.
몇 분 발랐어요?
15분.
짧게 발랐네? 괜찮아.
아니, 그때 마취크림 참을만 하거든요. 원장님이 안 아프게 잘해주셔서.
근데 이게 안 아프게 잘하는 방법이 있나요?
글쎄요. 마취크림을 오래 바르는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그쵸?
네.
아무리 잘하는 원장님이어도 통증은 똑같겠죠? 아, 아파.
그쵸. 이거를 바늘로 찌르는데 제가 이걸 안 아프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죠.
아파. 오늘따라 왜 이렇게 아프냐 또.
얼굴 빨개졌다 진짜.
아, 진짜 아파.
그래도 원장님 저희 이거 니들 바꾸고 나서 고객님들이 통증 많이 그렇게 아프다고 안 하시는데?
그쵸. 아무래도 더 작은 니들로, 얇은 니들로 시술하면 할수록 통증이 더 덜 하세요. 네.
눈밑 진짜 아픈데.
아. 아. 아.
원장님 개의치 않고 시술에 집중하시는데요.
아. 아.
<laughs> 원장님 동맹이저 숨을 못 쉬는데요? <laughs> 괜찮은 거 맞고?
안 괜찮아. 진짜 아파.
아.
내가 이 고통을 잊었었다. 진짜 아프다. 아, 씨.
자,
와.
어디 보자.
원장님이 더 웃겨.
아.
네, 더 주세요.
아, 씨.
원장님 너무 웃겨.
원장님 자비가 없어.
미동도 없으셔.
잠깐 멈추고 할까 이러고 하나도 진짜 아파.
저는 집중해서 해야죠.
아, 너무 웃겨.
아! 아!
얼굴 체크 한 번만 해줘요.
아!
이게 가려워가지고 오늘은
아! 아, 마취크림 안 발랐나 봐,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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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마취크림 안 발랐나 봐.
곡소리가 밖에까지 다 들려. 깜짝 놀랐어. 얼마 안 남았어요. 좀만 참아요.
아. 아. 아, 이거 편집 없이 나간다.
와, 근데 얼굴 엄청 빨개졌어. 진짜 많이 아픈가 봐.
아, 진짜 아파. 진짜, 진짜 잘생겨지기 힘들다. 아. 아.
됐어요.
끝났나?
끝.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스킨보톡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톡스를 근육에 맞는 게 아니라 피부에 맞는 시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스킨보톡스 하면 어떤 효과가 있느냐? 일단 보톡스가 피부에 들어가면은 그 모근에 세우는 근육에 영향을 미치게 돼요. 그렇게 되면서 털들이, 모공들이 좁아지게 되는 효과를 나타나게 되고요. 그 다음에 피지 분비량도 감소시키고 얼굴의 홍조라든지 이런 부분들까지 같이 감소시켜가지고 전체적으로 피부가 팽팽해지고 모공도 작아지고 매끈해지고 그 다음에 여드름이라든지 홍조라든지 이런 부분까지 일시적으로 개선되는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피부에 피지 분비가 많으신 분들은 스킨보톡스를 꾸준히 하시게 되면은 피지 분비량까지 감소돼가지고 얼굴의 개기름이라고 하죠. 이런 부분들까지 개선이 되기 때문에 여러모로 피부에 좋은 스킨보톡스입니다.
야, 나라를 잃었어 지금.
아, 진짜 아팠어, 근데.
<laughs> 끝났어요. 원장님 가셨어요.
감사합니다.
끝, 끝, 끝.
네, 스킨보톡스 받고 왔는데요. 오늘 진짜 아팠어요. 제가 이거 편집 없이 보여드릴 거거든요. 어차피 스킨보톡스 시술 자체가 짧아야 한 5분 정도가 아픈데, 제가 이번에 마취크림도 좀 짧게 해서, 이게 사람이 좋은 것만 생각하고 안 좋은 거는 잊혀지나 봐요. 이 통증이 이 정도일 거라고 기억을 못했네요. 지금 저는 3개월에서 4개월 간격으로 꾸준하게 스킨보톡스를 받고 있어요. 이마나 미간 보톡스 같은 경우에는 눈도 무겁고 표정이 어색할 수 있어서 이거는 제가 안 받고, 저 같은 경우에 스킨보톡스만 받는데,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 하면은 스킨보톡스를 꾸준히 하면은 지금 주름 생기지 않은 피부를 한 40대, 40대 중후반까지도 끌고 갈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물론 제 개인적인 느낌이기는 합니다. 스킨보톡스 같은 경우에는 아프지만 효과가 좋아서 많이 찾는 시술 중에 하나예요. 여러분들도 외모에 관심이 있다면 주기적으로 한 번씩 해주시면 너무 좋고요. 단점은 통증이 진짜 심하다. 진짜 아파요. 마취크림 잘 바르고 하세요. 그리고 시작하면 좋은 연령대는 제 생각에는 한 30대 초중반부터 이제 시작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피부관리 꾸준히 하면서 탱탱한 피부 오랫동안 유지해봐요. 그리고 혹시라도 궁금한 거 있으시면 피부과 가기 전에 미리 뭔가에 대해서 예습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제 인스타그램 DM 주세요. 제가 알고 있는 한 제가 모르는 정보라면 원장님께 여쭤보서라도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